가해자들, 정체를 모른 채 서로를 믿고 있다. 위험한 내부의 불신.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대상으로 하여 주변에서 발생하는 괴롭힘과 괴롭힘의 방식을 통합적으로 설명하는 개념입니다. 여기에는 고해성 발언이나 불쾌한 언사가 포함되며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반에 퍼져 있는 통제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이러한 괴롭힘은 가해자들끼리의 확연한 목표의식 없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그들은 명확한 정체성을 갖고 있지 않지만 서로를 믿으며 작용하는 카르텔과 같은 구조로 지극히 비도덕적이지만 동시에 잔인한 행위를 시도합니다. 내부에서의 신뢰 없음 더욱 위험한 상황. 가해자들은 서로의 정체를 모른 채 행동합니다. 주변에서 죽어라는 말과 더불어 조롱의 웃음이 섞인 소리를 듣게 되는 것은 이들의 행동의 단면입니다. 이러한 행위는 그냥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가해자들은 자신의 행동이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모르고 이러한 조직적인 괴롭힘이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경각심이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조직 스토킹에서의 가해자는 폭넓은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린 초등학생부터 중학생, 고등학생, 심지어 대학생, 부모님, 이웃 주민까지 다양합니다. 이들은 종종 서로를 믿고 있으며 자신이 하는 행동이 잘못되었다는 인식 없이 피해자를 포함한 특정 집단을 괴롭히는 데에 가담합니다. 지속적인 괴롭힘과 심리적 압박. 아랫집 혹은 윗집에서는 특수한 장비를 사용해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피해자를 괴롭힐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피해자에게 심각한 심리적 고통을 유발하며 자신이 고립되어 있다는 느낌을 지속적으로 가질 수 있게 만듭니다. 이는 일상생활에서의 큰 스트레스로 작용하며 결과적으로 피해자의 정신건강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험성. 조직 스토킹의 배후에서 맞서고 있는 것은 피해자 혼자가 아닙니다. 가해자들 또한 자신도 모르게 조종당하고 있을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